참 남기지 말아요. 어떻게 잊을 수 있나. 소가 머물다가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면.
안녕하세요. 고고여명TV 여명입니다. 일요일 일월 십사일 오후입니다. 휴일도 전유진을, 전유진이 우승하기 위해서 열일을 하는 고고여명티비입니다. 고고여명티비의 댓글 달지게 조심해서 타세요. 어, 고고여명티비의 논조와 다르거나 그러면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 탈퇴시켜버립니다. 고고여명이 다른 유튜버와 같이 하려면은, 전유진 빠리같이 하려면은 일, 이 분, 이, 삼 분 찍고 오만 어그로를 끌지만은 고고여명티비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평론방송이라고. 크크 키키 그런 댓글 달지 마세요. 어젯밤에 파주에서 뭐 씨제이 이엔엠 센터에서 그 준결승전 저번에 갔던 저번에 이어서 그, 어, 한곡 뒤집기 뒤집기 한판 곡이 끝나고 아마 Top 사십사, 열네 명이 아마 결, 그 결정이 됐나 보죠. 됐을 거예요. 의심할 여지 없이 전유진은 준결승을 진출했고 준결승 녹화를 벌써 마쳤죠. 그 다음에 결승전도 올라갑니다. 결승전이라 하면 탑 세븐을 말하는 거죠. 전유진은 무조건 탑 세븐에 우수한 성적이든 중간 성적이든 올라갑니다. 즉 전유진은 어, 어젯밤 파주에서 끝난, 어, 한판 뒤집기 곡으로 일 위를 차지했고, 한판 뒤집기 곡만 일 위, 그것만 일 위를 차지했고, 어, 십 등을 했는지 구 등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십 등을 하-, 했을 확률이 대단히 많은데요. 그래야 전유진을 울고 먹죠. 패자부활전이 한 번 더 남았다 그러는 것이죠. 하나 더 남았잖아요.
준결승 올리려면은 십 등에서 십사 등까지 경연을 한 번 더 해야 되고 한 해를 더 방송해야지. 어, 서혜진이나 현역가왕에서 어그로 빨고 수입을 올리죠. 그렇죠? 그럼 전유진이가 탈락은 아니고 어, 십 등이든 뭐 그렇게 올라갔을 것이고 예상입니다. 그 다음에 준결승 녹화가 벌써 끝났다 그러죠. 전유진 말에 따르면은. 그럼 준결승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결선도 무조건 올라가고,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어그리 빠리들이 말이지, 전유진은 어떻게 됐냐, 탈락했냐, 올라갔냐, 일 위냐, 이 위냐. 고고여명도 그런 방송을 해드릴까요? 몇 분 찍고요? 몇 분 찍으면 몇만 명 보던데요? 고고티비에게 노력을 해도 이십 분을 찍어도 몇천 명도 안 봅니다. 지금 이 어그로 끄는 게 보통 문제가 아닌데 이 어그로를 현역가왕이나 서혜진이가 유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극적인 화제성 선동적으로 지금 시청률을 끌어올린다는 거죠. 좋다 이거예요. 뭐 어차피 트로판이 그런 거니까, 경연대회 트로판이. 근데 전유진을 상처를 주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얘네들이 지금 갖고 나오는 그 어그로 방송들과 몇만 명씩 보던데, 그, 그거를 보고, 고고 여명이 보고 있으면 그냥 한숨만 납니다. 어? 이렇게 지저분할 수가 있나, 방송들이. 지금 그 아무 소용없는 게 지금, 어? 국민투표단 인기 순위예요. 전유진이가 오 주 육 주째 부동의 일 위죠. 누구도 전유진을 못 치고 올라와요. 따라서 전유진은 무조건 결선 가고, 어? 강력한 일 위 후보고 차세대 가수 디바로 지금 섰다 그랬죠. 고고여명이. 지난주 그, 어, 공개한 거 보면은 전유진 일 위, 김, 김혜연, 강혜연 이 위, 김다현 삼 위, 마이진 사 위, 박혜신 오 위, 마리아 육 위, 유민지 칠 위, 팔 위 신미래, 구 위 유원정, 십 위 린. 고고티비가 현역 가왕 탑 세븐을 지금 공개 않는 것이 제가 여섯 명뿐이 확실히 안 잡혀요. 한 명은 누군지 아직 그 추론이 안 돼요. 어? 이걸 가지고 전부 다 빨아먹어, 전부 다. 어? 전유진만 방송하는 애들도 있고, 그냥 여기저기 그냥 다 빠는 애들도 있고, 전유진이 무조건 일 등 해요. 준결승전에서 올라가요, 결승으로. 탑세븐에서도 일, 이 위를 누가 다투느냐? 전유진하고 린이 다투게 돼 있어요. 그게 서혜진이 기획의도고 고고티비에 벌써 간파했고, 현역가왕 그 공개 지기 전부터 말씀드렸고, 그런데 여기서 끌어올리려는 애가 누구예요? 응? 린과 전유진의 상처를 주면서 끌어올리려는, 끌어올리려는 서혜진이의 기획의도가 누구한테 있어요? 마이진이하고 김다현한테 있다는 거죠? 마이진, 김다현 실력 안 됩니다.
목소리도 평이하고 기존 트롯 가수들을 넘지도 못하고. 그런데 고고 여명이 지금 염려하는 것이 김혜, 강혜연이하고 마이진을 갖다 끌어올리려고 지금 그런다는 거죠, 서혜진이가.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유원정이. 어? 스포들을 보면은 유원정이가 십사 위 안에 못 들어갔다 그러는데 들어갔어요. 준결승 탑 세븐에 안 올라갔다 그러는데 그거는 봐야 되겠고요. 지금 서혜진의 기도는, 의혹은, 기도 의혹은, 어? 김다현, 마이진, 유원정 이런 이류들을, 이류들을, 어? 어그로 노이즈 마케 하면서 전유진과 리인과 붙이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기분 나쁘다는 거죠. 고고 여명은 내가 뭐하러 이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전유진 팬인데 이렇게 이렇게 남의, 기, 남의 가수를 비하하지 마세요. 어, 언급하지 하지 마세요 하는 다 탈퇴시켜버리고 차단시켜버립니다. 내가 뭐하러 이런 방송을 합니까? 현역가왕 모토가 뭐였어요? 어? 현역 레전드 가수들의 대결, 전쟁이다 그랬잖아요? 그럼 전쟁해야죠, 우리도. 한심한. 근데 이 순위 가지고는 전유진만이 독보적인 일 위니, 음? 전유진이가 모든 거, 어? 그 뭐야, 어? 여론조사도 그렇고 모든 거 뭐야, 음? 구글 검색에서도 일 위라고 어제 방송해드렸잖아요. 또 그걸 하니까 다른 놈들이 또 그걸 다 빨아먹어. 한심한. 검색 일 위가 전유진이에요. 그럼 끝난 거예요. 근데 이걸 자꾸 밑으로 내리려니까 문제가 된다는 거죠. 서혜진이라는 애가. 이 여섯, 열 명을 보면은, 어, 김다현이가 삼 위로 떨어졌네? 마이진이가 사 위로 떨어졌네? 마이진 팬이 있습니까? 김다현은 팬이 막강하죠. 강현이보다, 마이진 팬보다 강현의 팬이 많겠죠. 어, 먼저 알려진 애니까. 근데 지들 말로 바꿔, 지들 말도. 박혜신은 어떻게 오 위 되죠? 유민지가 어떻게 칠 위가 되죠? 신미래가 어떻게 팔 위가 되죠? 유원정이 어떻게 구 위가 되죠? 이거 다 이거 국민투표나도 조작이에요, 지금. 국민투표 응원단 이거 표모집, 표, 표 모집도 힌트를 가지고 있으면은 벌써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고고티비에 계속 그 영상을 올리는데, 응? 지금 어제 어제부터 말이죠. 어? 현역가왕을 일 회 연장하겠다 하면서 이런 사진이 뜨죠. 어? 이런 사진. 그거 보세요. 어? 김다현, 김, 이거 뭐야? 마이진이가 김다현 안아주는 장면. 어? 그 다음에 강혜연, 그 다음에 마리아, 그 다음에 김다현 제일 크게 나오고, 전유진 제일 크게 나오고, 그 다음에 박혜신, 그 다음에 린 나오죠. 몇 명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일곱. 일곱 명 나오죠?
지금 현역가왕께서는 top seven을 정해놓은 거예요. 이것 때문에 기분 나쁜 거예요. 내가 무식한 놈도 아니고 지금 서혜진 같은 거를 천박한 것 같아 이런 방송을 하고 있다니. 어? 그리고 중간에 뭡니까? 어? 전유진하고 마, 그 뭐야 마, 어? 김다현하고 전유진을 제일 큰 사진을 찍었죠? 그죠? 둘이 경쟁을 붙여가지고 시청률 끌어올리겠다는 소리예요. 근데 둘의 실력 비교가 안 돼요. 김다현하고 전유진은. 김다현 일 회부터 현재까지 맨날 울고 짜고 난 어떡해요 뭐 어떡해요 엄마 품에 같이 말이 린 품에 박희진 품에 안 키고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이 일곱 명으로 지금 정해 놓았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렇게 하면 큰일 나겠죠? 일곱 명을 미리 정해놓고 나머지 서른세 명은 중에서 일곱 명 빼면 스물, 스물다섯 명을, 스물여섯 명을 들러리 세웠으면 큰일 나겠죠? 한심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마이진이가 김다현 아는 모습, 마이진, 강혜연, 마리아, 김다현, 전유진, 박혜신, 린 일곱 명을 갖다가 공개한 거예요. 탑세븐으로 지금. 한심한. 그러면서 현역가왕 일 회 연장을 한다는 것은 출연하지 못했던 가수들이 한 번 더 출연해서 국민에게 알릴 기회를 주겠다. 이런 사기가 어디 있어요? 고고티비 말이 정확할 거예요. 이런 걸 갖고 말이야 아주 보기 싫어 죽겠어. 내가 전유진 편을 찍으려고 이 방송 저 방송 전유진 파리 방송에서 다 보는데 아주 토가 나올 정도야. 아무 내용도 없고. 자, 마리아가 일곱 명 중에서 응? 두 명은 자격이 안 돼요. 어? 이걸 갖다가 그 서, 서희진이하고 현역광 박아버리는데 두 명은 자격이 안 돼요. 제가 봐도 다섯 명은 올라갈 만 해요. 두 명 누구라고 말 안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두 명은 자격이 안 돼요. 실력도 안 되고 자격도 안 돼요. 세 명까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세 명까지 자격도 안 돼요. 마리아가 푸른 눈의 미국인, 푸른 눈의 미국인 노래 잘 해요. 어? 외국인이 트롯을 이렇게 심취하고, 어? 트롯에 반한 거는 칭찬할 만, 칭찬할 만하고 격려해 줄 만하죠. 그래도 마리아도 또 뭐, 음? 예쁘게 생겼으니까, 어? 한국의 그, 어? 젊은 애들이 좋아할 만해요. 그죠?
머리 하얗, 머리, 어? 금발이고 눈 파랗고 얼굴 좀 재짱하게 생긴 한국 애들이 환장하니까. 근데 이거는 뭐죠? 얼굴로 뽑으려면 전유진을 뽑아야죠? <coughs> 마리아가 지난 그 한판 뒤집기 한판곡에서 송가인의 엄마아리랑을 갖고 나왔죠. 음? 이건 들어볼 필요도 없었어요. 그 두 시간 반, 세 시간 반 하는 현역가왕을 보면 진짜 머리가 아파요. 저 솔직히 머리 아파요. 막 머리가 막 뒷골이 당겨요. 소음을 듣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런데 송가인의 엄마, 엄마 아리랑을 갖고 나왔는데 이게 윤명신, 그 심사위원으로 있는 윤명신이가 작사 작곡 한 곡이라 그러더라고요. 얘네가 지금 갖고 나오는 게 누구가 주현미 노래 갖고 나오고 나훈아 노래 갖고 나오고, 어? 또 그 얼마 전에 또 심수봉 요새 심사 안 나오대요. 심사, 심수봉 노래 갖고 나오고 또, 어? 윤명신 곡 나오고 갖고 나오고 뭐 하자는 겁니까 이게? 어? 이런 경연이 어디 있습니까? 앞에 앉아있는 심사평가단의 심사위원들의 곡을 갖고 나와서 부르는 곡이, 부르는 게 어디 있습니까? 어? 아주 그냥 그 혐오스러워 지금 하는 거 보면. 엄마아리랑을 부르는데 굉장히 무리죠. 어? 엄마아리랑은 송가인이가 불렀는데 송가인은 국악 판을, 판소리를 한 해죠. 창가 판소리를, 판소리 한 해입니다. 어? 그래서 송가인의 음식이 트롯 음색이 독특한 게 아니라 송가인의 음색은 판소리가 곁들였기 때문에 남이 침범을 못하고 자기 고유 상표를 지금 트롯으로 삼은 거죠. 그걸 따라 나온 게 김다인이랑 꼬맹입니다. 그게 무슨 판소리 어법이 있고 국악풍이 있고 그냥 지르고 비비 꼬고 꺾고 목소리를 꺾는다는 게 몸을 꺾고 그냥 구십 도, 백팔, 백육십 도까지 꺾고 아주 징글징글해 나 그런 모습을 보면 울고 짜고. 마리아가 그 엄마아리랑을 불고 나왔는데 이게 국악풍에 국악 음색, 판소리 음색이 들어가서 어? 그 송가인이가 목소리가 되고 송가인이의 노래가 된 거예요. 노래가 된 거예요. 근데 이거 마리아가 어떻게, 어? 어떻게 소화시킵니까? 이 노래를 들어보셔서 다 아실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안 들어보신 분은. 응? 음정도 안 맞고 박자도 안 맞고 발음도 안 되고 소리도 안 되고 어? 소리 꽥꽥 찔러면서 고음 올리려고 옹알이 하는 거죠, 얘도. 어? 내가 마리아 개인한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마이진 김다인 개인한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노래 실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송가인의 건조도 못하는 애가 그냥 옹알이를 하면서 옹알이도 말이야 아주 거칠고 투박하고 불, 바로 불, 불분명하게 크게 울은 거죠. 기가 찼어요, 저는. 얘가 이래가지고 이백 점 가까이 맞는 걸 보고. 응?
노래 부를 때 보면 뭐 애절한 게 애절한 건지 측은한 건지, 그 송가인의 엄마 아리란 것이 어, 사모곡이에요. 사모곡을 흥하게 표현하는 거, 흥하게. 근데 얘가 부른 거 보면은 애절함을 표현한 건지 측은함을 표현한 건지, 그냥 미국에 있는 맘이하고 맘하고 말이야, 어? 그건 사모곡이 맞아. 미국의 맘. 미국의 맘도 참 훌륭하신 분이더라고요. 네가 무엇을 하든 난 응원한다. 너 이때까지 할 만큼 다 했다. 너무 훌륭하다. 엄마. 엄마가 그런 말 하죠. 미국 맘이. 근데 애절한지 측은한지 흥이 있는지 흥도 없고 뭐 하자는 거야 이게. 그냥 마리아 살풀이야. 마리아 살풀이. 노래도 안 되는 애가, 어? 박자도 안 맞는 애가, 어? 또 신금도 못 올리는 애, 못 올리는 애가 인상 쓰고 울고 소리 지르고 그냥 마리아 살풀이였어요. 살풀이. 이거를 잘했다고 탑세븐에 올린다고 지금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 정체불명이 됐어. 어? 송가인의 노래가 정체불명이 됐고, 한국의 트롯이, 어? 레전드 곡들 많죠. 어? 한국의 레전드 트롯곡이 정체불명이 돼버렸어. 얘가 부른 다음에. 그런데 윤명신이가 자기 곡이죠. 작, 윤명선이가 작사 작곡한 건데, 과감한 도전에 말이야 칭찬한다. 과감한 도전이 좋다. 응? 근데 어? 원래 이게 이 멜로곡이 어렵다. 멜론이라 그러나 멜로가 멜로가 어려운데, 어? 마리아가 소화 그래도 잘 시켰다. 할 수 없이 이런 칭찬을 하죠. 응? 그리고 백구십이 점이 나와요. 응? 그 한판 뒤집기 한 애들 중에서 아마 점수가 제일 약한가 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이렇게 점수 주면 안 돼요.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근데 마리아가 지금 탑세븐에 올라갈 수 있는 시그널을, 올라갔다는 시그널을 지금 서혜진이가 계속 던지고 있어요. 어? 사진과 언론 편집을 보면은 이건 뭐 하나 자는 짓입니까? 응? 다시 한번, 아우, 그 어그로 방송을 보니까 진짜 머리 아프더라. 전유진은 소녀와 가로등을 한판 뒤집기곡으로 일 등을 했고, 어? 일 등을 했고, 한판 뒤집기곡에서 아홉 명씩 일 등을 했고, 그 다음에 준결승 진출했고, 결승도 진출할 것이며, 우승만 남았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